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대표님 그때 팟캐스트 찍으시는 건 봤는데 유튜브 채널 운영하세요?
아, 네, 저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채널 이름이 뭐예요?
채널 이름은 이제 어, 돈 버는 에이아이 자동화 이제 따옴표하고 unique라고 이제 하고 있고요.
어, 유니크.
네.
예. 또요? 다른 것도 있어요?
아니요, 그, 그거 하나입니다. 네, 채널은 그거 하나.
아, 예, 예, 예.
뭐 예전에 하던 거 있긴 한데 그건 이제 운영을 안 하고 있어서.
네. 나오고 계시고. 지금 오늘 방주지기를 찾아오신 이유가 어떤 걸까요? 저는 원래 워낙에 선수께서 오셔갖고 오늘 그냥 편한, 편한 대화 자리가 아닐까 생각했는데.
저는 이제 아유, 저는 너무 아무것도 <laughs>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이제 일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그걸 홍보하는 채널로 이제 유튜브를 이제 쓰려고 하는데 원래 저는 이제 홍보를 블로그로만 했었어요.
네. 음.
네이버 블로그로만.
원래는 네이버 블로그 하시다가,
네. 네, 그걸로 쭉 해오다가 이제 좀 더 확장성을 위해서 인스타랑 유, 유튜브로 이제 확장을 시켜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원래 이제 평범한 사업가님, 허미님이랑은 이제 팟캐스트 같이 하고 있었고 그거만 계속 올리고 있었어요.
음. 네.
제 거에도.
음, 아, 대표님 채널에도 허미님 거만?
네. 네, 같이 올리고 있다가 원래 이제 제 컨텐츠도 올려야 되는데 이제 좀 뭐 여러 가지로 밀리고 바쁘고 하다 보니까 계속 못 올려가지고 아, 더 이상 밀릴 수 없겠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저만의 컨텐츠를 이제 구상이랑 공부는 다 해놨거든요.
음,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좀 짜놨는데 그게 방향이 괜찮을지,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음. 아, 네. 좋네요. 대표님 그러면 원래 하시던 사업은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거 하시다가 확장, 인스타나 유튜브로 확장하시려고 하는 그 사업이 뭐예요? 내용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에이전시 운영하고 있고요.
음,
에이아이랑 이렇게 자동화 해주는 에이전시인데 이제 주로 마케팅 자동화로 좀 이제 좁히고 있어요. 네, 앞단에서 좀 마케팅 대행 비슷하게 좀 해드리고 이렇게 뒷단에서 좀 이렇게 자동화도 같이 도와드리는, 그래서 팀에 지금 개발자분들도 계시고요.
어,
약간 차별성 두 개? 네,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광고 담당자들도 있고요.
어, 광고 마케팅은 제가 다 하고 있어요. 네, 네.
마케팅 다 하시고,
제가 다 하고 있고 뭐 이번에 크게 부트캠프도 한번 했었고요.
음,
two track으로 이제 이런 기술적인 것들이랑 그다음에 또 이런 교육적인 것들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지금 현재 그 유튜브 시작하신 건 얼마나 됐어요?
어, <clears throat> 예전 채널은 작년 이제 봄에 한 두 달 정도 했었고요.
네.
네, 그게 이제 팟캐스트를 저 혼자 했었던 건데,
작년 봄에 게스트를
네, 그거 이제 보시고 허미님과 이렇게 얘기가 되어가지고 어, 또 같이 하게 됐던 거고, 네,
아, 혼자 하셨던 거고, 작년 봄이라면 이천이십삼 년도
네, 한 오월 정도에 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파야겠다 해서 이제 제 퍼스널 브랜딩 좀 해가지고 판 채널이 이제 현재 채널인데, 이거는 한 음, 개설한 지는 작년 구월 정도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올해. 네.
네.
네, 구월에 개설하셨고 지금 성적이 좀 어때요?
지금 뭐
우리 사람들이 말하는 성적.
구독자 한 이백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백 명, 네.
네, 사실 뭐 키웠다기보다는 그냥 네, 이제 쌓아놓고 있는 정도고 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쇼츠를 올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네.
이제 한두 개씩 올려보고 있고, 네.
네.
거의 아무것도 없는 채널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러고 팟캐스트 영상만 올리셨고, 팟캐스트 영상 말고는 딴 거는 쇼츠도 하나도 들어간 거 없어요?
네, 현재는 거의 팟캐스트 영상. 어, 쇼츠 뭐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좀 뭐 에이아이 툴 설명하는 거 뭐 한두 개 올려 정도 있고, 네.
아, 에이아이 툴 설명. 이렇게 반응은 좀 어때요?
최근에 올린 거 하나는 이제, 어, 그 벤치마킹해서 하나 올린 게 있는데 그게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네.
한 뭐 제 나름 기준 한 이천 회 정도 찍혔는데, 네, 제가 올렸던 것 중에는 그 정도가 제일 높게 나왔던 것 같아요.
이천 회. 네.
이천 회 정도, 이삼천 회 그런 거 이제 인스타나 틱톡에도 좀 올려보고 있고요.
네. 음,
네.
거기서는 좀 어때요, 얘는?
어디요?
인스타나 틱톡에서는?
아, 조회수가 역시 다르게 뽑히더라고요. 틱톡, 뭐, 이, 유튜브에서 올린 게 한 이천 찍힌 게 틱톡에서 한 육천 찍히고 지금도 계속 뭐 올라오고 있고, 그다음에 인스타, 인스타는 오히려 한 천을 못 넘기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숏폼 쪽을 밀어야 될지 아니면 미드폼 쪽을 좀 이렇게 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
숏폼이냐,
아무래도 노-, 노출 자체는 쇼츠가 좋은 것 같은데 저희 이런 어떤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서는 좀 더 디테일한 설명들이 필요하다 보니 그런 점에서.
미드폼이냐. 네. 그럼 이제 생각하시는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유튜브에 어떤 소재나 어떤 방식으로 가야 될까?
아, 네.
이게 주제잖아요, 오늘.
네네네.
네. 고민하시는 내용이 어떤, 어떤 내용이나 어떤 방식으로 가고 싶으신데 고민이 되시는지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네요.
음, 전 제 나름대로 성장 전략을 좀 생각해 봤는데,
네. 총 몇 가지쯤 될까요?
일단 어, 어, 전략, 그러니까 콘텐츠를 어떤 식으로 이제 컨텐츠 종류를 좀 나눠봤어요. 어떤 식으로 할지.
음, 네네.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약간 이제 저는 해외 유, 유튜버들을 약간 해외 콘텐츠에서 좀 터진 거를 좀 한국화 시키는 걸 이제 유입용으로 좀 쓸 생각이었고, 네.
이게 에이아이 관련.
네, 뭐 에이아이나 뭐 넓게는 좀, 어, 뭐 자동화까지 해가지고 에이아이 자동화 이런 식으로.
대표님 주로 다루시는 게 비즈니스 연결시키래가 에이아이 쪽의 자동화죠.
그쵸. 네, 비즈니스 자동화, 뭐 마케팅 자동화, 네, 그런 것들입니다.
비즈니스 자동화. 네, 그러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한국에서 이제 바이럴 타는 거는 좀 결이 시기가 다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완전히 어, 뭐 예를 들면 요즘에 쇼츠 자동화 이런 영상들이 막 올라오는데 그걸 무분별하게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걸 약간 주제는 가져가되 약간 진정성을 좀 더하고 싶거든요.
네.
약간 이렇게 무분별하게 이렇게 자동화 찍어내지 마라. 오히려 이런 식으로 좀.
지금 자동화 문제 될 것 같잖아요, 지금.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무분별하게 찍지 말고 진짜 자동화는 이런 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컨셉을 가져가고 싶거든요.
예를 들면요.
음, 뭐 쇼츠 자동화 지금 뭐 한국에서 소개하는 유튜버들 중에 뭐 실제로 그걸로 돈 벌고 있는 사람 있냐?
실제로 돈 버는 사람이 있냐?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소개를 하, 해주시지만 다들 본인의 그런 걸 실제로 하고 있는 사람 없, 없다.
너 증명됐냐?
네, 그런, 그런 식으로 약간 이제 좀 더, 어, 뭐랄까요. 좀 자극, 너무 자극적인 것만 쫓지 마라. 진짜 본질은 다른 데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가져가고 싶거든요.
본질이 어디 있어요?
어, 이제 그걸 이제 <laughs> 찾아봐야죠.
음, 네, 그러고요. 다름을 증명하려는 거예요. 다름.
네, 좀 더, <clears throat> 좀 다름, 네.
더 나음이 아니라 다름. 음, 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콘텐츠에서 뭐 기술적인 것들만 다루는 게 아니라 이제 채널 컨셉 자체를 어떤 제 개인의 어떤, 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로 가져가고 싶어서 또 약간 인간미적인 것도 좀 녹이고 싶고, 뭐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그런 유튜버들 있잖아요.
음, 네.
채널이 한 사람을 나타내는 그런 컨셉 좀 유지하고 싶고, 그리고 또 팟캐스트도 계속 꾸준히 하는 게 그런, 어, 시장을 계속 개척하고 있는 모습, 좀 앞서서 하고 있는 모습, 뭐 그런 진정성들 좀 부여하고 싶어서 계속 하고 있는 것도 있고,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해서 나는 진정성 있는, 어, 어, 이런 에이아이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네.
네.
이런 형태로 해서 <clears throat> 저희 문의도 더 늘리고, 그다음에 저희 또 부트캠프 진행하고 있는 수강생분들도 더 모집하고,
목적은 문의도 늘리고,
네.
부트캠프 수강생 모집. 이 부트캠프가 어떤 거예요? 자동화? 지피티 관련된?
자동화 이제 일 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노코드랑 에이아이 이렇게, 어, 가르쳐 드리고, 또 저희 팀이 있어요.
네.
팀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마케팅이랑 기획이랑, 기획부터 이제 네, 세일즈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 기획, 세일즈까지.
네.
이 마케팅 기획 세일즈는 어떤 도구를 쓰나요?
어, 최대한 어, 뭐 그런 쪽으로기보다 뭐 챗지피티를 써서 빠르게 기획하는 방법.
네이버 이런 광고도 나가게 하는 건가요? 아니면? 음, 음.
네. 그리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잘 모르시니까 저희가 기존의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에이아이로 풀어낼지 최대한 접목시키고, 그러면서도 더, 어, 이제 요즘에 뭐 네이버 광고 돌리는 것들도 조금씩 하긴 하고요.
네.
네, 필요하니까.
여기서 마케팅이라고 하면 네이버 광고 말고 또 뭐 있을까요?
네. 어, <clears throat> 네.
챗지피티나 이 자동화 관련돼서 마케팅에 쓰일 수 있는 도구가 나왔나요?
어, 이제 그 만드는 프로세스 과정에서 좀 이 에이아이랑 no-code 활용해서 좀 이렇게 뭐 열 시간 걸릴 거를 좀 줄인다던가.
아, 광고용 블로그 내용이나 스토리나 배너나 이런 부분들을 자동화해주는
네. 네. 그리고 뭐 리소스도 좀 줄이고 내가, 어, 노력을 좀 덜 들이더라도.
관리 리소스나
네.
혹시 그 시-, 광고 시스템 자동 관리도 지금 들어갔나요?
아, 거기까지는 아직, 네, 안 들어갔습니다.
아직 못 들어갔고, 네.
뭐 점점 고도화 시켜야겠죠.
그러고요.
네.
네.
그런 형태이고,
네.
이제 고민이라고 하면은 제가 사업 초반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제 아이디어는 항상 많은데 이, 이 공부도 동시에 해야 되고 컨텐츠 찍어내는 것도 해야 되는데 이 시간 분배를 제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게 좀 뭐 블로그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해야 되고 이, 이 분배를 어떻게 할지 좀 잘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네.
그런, 어, 컨텐츠에 투여하는 시간과 지금이요.
지금은 시간 투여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어, 한 공부하는데 한 하루에 한 두 시간, 나머지는 뭐 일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콘텐츠 찍어내는 거 한 세 시간?
네.
즉 제가 거의 글만 쓰기 때문에 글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영상, 영상은 이제, 어, 쇼츠랑 뭐 팟캐스트 편집하고 이런 데도 좀 많이 쓰긴 하고요. 네.
세 시간이라고 봐도 될까요? 그 평균으로?
네, 하루에 한 뭐 영상 편집 한 두 시간 정도? 영상에 쏟는 시간 두 시간 정도.
네. 고민 이건가요?
아, 고민 많은데 하, 하나씩 말씀드리나요?
네.
아니면 네.
아니요, 말씀 다 주세요.
제가 이제 어, 지금 개인 브랜딩을 어떻게 보면 이제, 어, 내가 이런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어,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어, 내가 이런 툴들을 다룰 줄 안다, 뭐 이런 형태로 개인으로 브랜딩으로 가고 있는데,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좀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 그 채널 브랜딩 자체를 어떻게 회사 브랜딩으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어, 아니면 계속 내 개인의 브랜딩으로 가져갈 것인지, 어, 어느 쪽이 더 좋은지 이런 것도 좀, 어.
네. 네. 저는 의견만 드릴 뿐 정하시면 되니까.
네네네.
그러고요. 그래서 고민 또,
음, 그다음에 아, 요거는 약간 유튜브랑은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이제 제가 커뮤니티도 운영을 이제 키워나가고 있어요. 이제 뭐 사업이나 그런 거에 에이아이를 어떻게 적용할지, 뭐 오픈 카톡방도 있고요.
어디서요?
지금 디스코드도 있습니다. 그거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좀 활성화를 좀 음, 시키고 싶은데, 참여자는 카톡방은 이백 명 정도 되고요.
지금 참여자는 얼마나 돼요? 네.
디스코드는 한 백 명 정도?
네.
네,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점차 키워나가자고 하는 게 목표고, 네, 근데 이제 요거를 활성화시키는 거, 커뮤니티 관리를 제가 이제 경험이 없기 좀 적어서 그런 걸 어떻게 이렇게 확 끌어올릴까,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키워나가는 게 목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튜브 이제 뭐 콘텐츠 이제 심리적으로 다루는 것들 말고 이제 좀 기술적으로 데이터, 어떤 데이터를, 어떤 지표들을 봐야 되는지, 네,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어떤 지표들을 어떻게 끌어올리는 거를 이제 체크해야 되는지.
네. 데이터 지표 보는 거에서는 끌어올리는 방법은 없고, 영상 점수를 데이터로 봐야죠.
음. 아, 네.
예. 그러고요.
그리고 쇼츠 만들 때 있어서, 어, 쇼츠는 뭐 어떻게 보면 많이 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맞는지, 아니면 하나하나 좀 이렇게, 아, 이 부분에서 후킹 걸리겠구나 이런 거 이제 설계하면서 좀 더 폼을 들이는 게 맞는지, 그 양이냐 질이냐, 약간 이것도 좀 궁금하고요. 음. 그리고 이것도 약간 유튜브 외적으로 요즘 많이 고민인 게, 이제 할 일이 너무 이제 쏟아지다 보니까 그런 것들 우선순위를 둔다고는 하는데도 일이 막 밀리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우선순위를 두는 것도 일이실 것 같은데요, 지금?
네, 그런 것도 좀,
우선순위를 두는 거를 설정하는 것도 지금 일이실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사실 어떤 거가 먼저 해야 되느냐 이것도 많이 헷갈리고 그래서 스트레스가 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더 궁금한 거는, 대표님 아무래도 경험이 많으시니까 요즘 사람 관리하는 것도, 아, 이게 저는 뭐 사람이 항상 문제다.
지금 직원이 있어요? 봉급 드리는 사대보험?
지금은 아, 사대보험 직원은 없고요. 프리 형태로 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두 분입니다.
그 형태로 몇 분 정도 일하셔요? 두 분.
두 분이고,
풀이 두 분은 수익 쉐어인가요?
어, 한 분은 이제 수익 쉐어고요. 한 분은 약간 이제 월급 형태로 드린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만 해요? 아니면 다른 일까지 같이 하세요?
어, 다른 일도 같이 하시는데, 네, 그 다른 일에서 저도 좀 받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약간 이런 형태로.
음, 교, 교차됐구나.
이제, 네, 교차되었고, 그 교차할까 말까도 고민 많이 했었는데, 그분은 제가 좀 믿을 만한 분이라고 생각해서, 네, 판단하에 그런 형태.
질문 다 되시, 되신 건가요?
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지금, 어, 몇 시에 주무세요? 평상시에?
평상시에요? 요즘에, 요즘에 좀 낮밤이 바뀌어가지고 요즘 한 세 시 정도 자는 것 같아요.
네.
네, 세, 네 시.
세 시에 주무시고 몇 시에 일어나세요?
지금 한 아홉 시, 열 시 이렇게 일어납니다.
지금 대표님이 한 달 통틀어서 가장 많이 하시는 이 대표님의 시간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애가 뭐예요?
네. 아, 음, 글 쓰는 블로그 작업인 것 같아요. 네. 글에 좀 품을 많이 들이다 보니까.
하루 세 시간씩 맨날 하시나요?
아, 맨날 하진 않, 않는데,
며칠 정도 하세요?
어, 세 시간씩 한, 한 삼, 사 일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삼, 사 일.
일주일에?
네. 그리고 강, 요즘엔 또 강의 자료 만드는데 또 시간을 많이 썼어가지고.
그, 이 다음 순위가 강의 자료예요? 아니면, 네.
아, 마, 많은 거요? 어, 많은 거.
최근 들어있는 거 강의 자료 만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걔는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니까.
그죠. 네, 네.
네.
콘텐츠, 그러니까 뽑기 위해서 구상을 해야 되잖아요. 그 구상하는데 좀 생각보다 많이 낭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상.
낭비라고 볼 건 없지만,
구상 제작까지
네.
일주일에 평균으로 하루에 이것도 한 두세 시간 걸리나요?
그 좀 걸리는 것 같아요.
블로그 들어가는 시간만큼 들어갈까요?
그, 그 정도, 어, 거의 그 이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상.
네. 생각해보니까 그게 더 걸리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얘가, 얘가 제일 먼저, 얘가 일이네요.
이 주, 준비하는 시간이 좀 걸리고,
그 다음은요? 세 번째는?
그 다음에 그 플로우 짜는 걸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 플로우 이제 여기서 유입시켜서 뭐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짜겠다. 이런 플로우 짜는데 좀 많이 쓰는 것 같고,
네. 이거는 블로그 만드는데 절반 시간 정도. 그렇게 봐도 될까요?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편집, 편집이 좀 들어가죠. 팟캐스트 편집도 있고, 뭐 쇼츠 같은 것들. 쇼츠는 많이 해본 적은 아직 많이 안 했지만, 네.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뭐, 저는 이제 배워가는 단계라서 뭐 썸네일 만들고 디자인 같은 것도 좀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런 세부적인 것들 이렇게 채워나가는 시간도 겸해서 좀 걸립니다.
예. 그러고요.
네.
다섯 번째는요? 이제 자잘하게 남은 것 중에 우선순위가 뭘까요?
다섯 번째. 음, 그 다음에 어, 회의 시간이 좀 많아요. 네.
음. 하루 한 시간?
뭐 <clears throat> 하루 한, 한 시간 정도. 네. 한 시간보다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일 점 오 시간.
네. 근데 이 회의를 보면은 약간 더 줄일 수 있는데 길어지는 경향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요즘 느꼈을 때. 필요 없는 회의를 좀 하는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회의할 때 상대방들이 이 주제나 이 비전에 대해서 못 알아듣나 봐요.
네.
그래서 설명하는 시간이 더 많은가요?
어,
같이 보고서 상대방이 답변이 나오고 내가 제시한 거에 플러스 알파가 나왔는데 안 나오죠, 이분들.
네, 회의할 때 음, 서로 약간 바라보는 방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하.
네. 그래서 서로를 이해시키는데 이제 좀 뭐 그, 네, 뭐 약간 충돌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
음, 이해시키는데 시간이 간다. 네. 여섯 번째 또 뭐가 남았을까요?
아, 여섯 번째. 음, 그리고 아, 이거 이런 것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약간 제가 여유, 이건 예전부터 제 문제인데 여유를 좀 잘 못 부리는 것 같아요. 약간 여유를 못 부려가지고 괜히 막 혼자 약간 막 생각에 빠지는 시간들, 막 쓸데없는 시간들이 좀 있습니다.
여기를 못 부린다는 게 뭐예요? 걱정의 시간이 있군요.
네, 걱정이 좀 많아요.
무슨 걱정이 있을까요?
어, 그건 딱 앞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유를 가질지 모르는 것 같아요. 좀 이게 어쨌든 다 뭐 좀 빚이 없습니다.
빚이 있나요?
빚도 없고.
음, 조급함이네요.
네, 조급함인 것 같아요. 약간 친구들한테 그런 소리 많이 듣는데
네.
잘 안 고쳐져요.
또 남은 게 뭐죠? 고칠 필요 없어요.
아, 그런가요?
나한테 다 맞춰준 거니까. 내 걸 조합을 잘해서 내가 잘 살아가면 되는 거죠.
음,
음. 저도 단점만 써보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인데 씹어요, 제가.
네. <laughs> 아, 네.
고칠 건 고쳤는데 계속 고치다 보면 고치면 발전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왜 나 고쳐지고 나머지가 꼭 발전적인 건 아니니까 그냥 그냥 발전적인 거 갖다 붙는 게 낫지.
네. 네.
칠 번은요?
아, 이것도 하나 고민인데 운동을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운동을 꼭 하려고 하는데 이게 또 약간 고민인 게, 아, 내가 정말 다 쏟아 부으려고 한다면 운동도 그만해야 되나?
음. 음.
근데 또 운동을 또 안 해보니까 한, 한두 달 이게 사람이 체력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오는 약간, 어, 뭐랄까, 그 운동을 이래서 해야 된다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있고 체력이 좀 떨어지는 게 느껴져서 정신력도 같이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운동을 항상 하려고 하는데 그게 맞나?
음.
그런 것도 좀, 네.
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구십팔 년생이시면 지금 스물일곱 살.
스물일곱 살입니다. 네, 올해.
전에 회사 경험은 있으세요?
어, 회사 경험 없습니다.
어.
스타트업 이렇게 같이 해본 적은 있는데,
바로 그냥 졸업하시고, 공부 졸업하시고 바로 사업으로 스타트업 해보고 바로.
네.
그 스타트업은 업종이 뭐였어요?
그거는 이제 그 의료기기 관련해서 이렇게 좀 앱 만드는 거였거든요.
앱 만드는 회사, 아이티 쪽이었네요.
네. 네.
그러면 앱 만들어주는 의료기기 쪽이 아니라 의료기기 앱을 만들어주는 앱 회사, 앱 개발 회사?
그래서 그 양압기 아시죠? 양압기.
네네네.
그거 약간 그 대여해주는 프로세스가 되게 낭비되는 게 많은데 그거 약간 줄여주는.
렌탈 앱 솔루션.
네, 뭐 그런 것, 그런, 네. 수면 무호흡 측정해주고 렌탈해주고 뭐 그런 것들.
아, 무호흡 측정까지 해주고.
네네.
나름 괜찮은 아이템이었는데
헬스케어 앱이었나요? 렌탈까지 포함된?
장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헬스케어 앱까지 가려 했었습니다.
예, 예. 그 생각을 하고 시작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몇 개월 계셨어요?
거기 한 사 개월 정도 같이 일하다가 네, 팀이 꾸려졌다 와야 됐어요.
대표님 그럼 공부하셨던 건 어느 분야예요? 학교 다니실 때 공부하셨던 거?
저는
그때 관심 있었던 분야? 학교를 얘기할 필요는 없고.
아, 뭐 저는 그냥 수학 물리 좋아해서 기계공학과 갔다가 제가 그게 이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하드웨어에 좀 하드웨어 쪽으로 가면 내가 좀 유연함이 떨어질 것 같고 소프트웨어 쪽으로 가야겠다 해서 이제 개발 공부를 좀 쭉 했어요. 하다가 에이아이 딱 나오고 아, 요거는 좀 요걸로 뭔가 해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좀 이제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사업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네.
네. 그래서 시작하셨구나. 잠깐만 쉬었다 하실까요? 질문은 다 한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뒤에 저 얘기할 차례라 쉬었다 하시죠.
네. 네.